안녕하세요. 써니 언니예요. 오늘은 제주도에 왔어요. 렌트카 없이 편안한 호캉스를 즐기고 싶어서 그랜드 하얏트 호텔로 왔어요. 홀리데이 시즌이라 어딜 가도 연말 분위기가 나네요. 마치 해외에 온 것 같죠? 써니의 두 번째 영상도 재미있게 시청 부탁드립니다. 도착하자마자 제주 흑돼지를 먹으러 왔어요. 오늘은 오마카세를 첫 경험하는 날이에요. 회를 잘못 먹는 편이지만 재료가 너무 싱싱해서 하나도 비리지 않았어요. 예약을 꼭 하셔야 오마카세 코스를 즐길 수 있답니다. 회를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즐겁게 드실 수 있어서 추천드려요. 룸 컨디션이 좋고 고층이라 뷰가 너무 아름답죠. 호텔 내부에도 볼거리가 많아서 참 좋았어요. 인당 칠만 원씩 지불하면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어요. 애프터눈 시간이지만 와인과 주류들을 무료로 드실 수 있어요. 커피와 티, 그리고 칵테일을 주문하시면 자리로 직접 가져다 주셔서 너무 편했어요. 제 주먹보다 큰 샌드위치가 먹음직스러워 보이시죠? 식사 후 스파를 받으러 왔는데 호텔 찜질방도 이용할 수 있었어요. 최근에 갔던 호텔 스파 중에 제일 크고 럭셔리한 분위기였어요. 마사지 전에 심신의 안정을 줬던 징소리가 기억에 남네요. 휴식을 취하고 저녁과 와인을 즐기러 다시 라운지에 왔어요. 점심시간보다 훨씬 많은 종류의 음식들이 있어서 더 푸짐해 보이죠. 조개국수를 주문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만들어주셨어요. 제주도의 싱싱함을 담은 재료라서 국물이 아주 맛있어 보이죠? 맛있는 식사와 즐기는 와인은 역시나 낭만적이에요. 배가 너무 불렀지만 호캉스의 끝은 당연히 룸서비스와 샴페인이죠.
여유롭게 야경을 보며 샴페인을 마시는 순간이 행복이지 않을까요? 제주도의 야경은 서울 못지않게 정말 아름다워요. 야경에 허세샷은 필수죠? <laughs> 라운지 조식의 종류는 아주 다양하지는 않았지만 충분히 배불리 즐겼어요. 그 중에 역시 신선한 과일과 빵들이 제일 맛있었어요. 양식도 좋지만 한식도 있어서 해장하기에 최고였어요. 점심은 간단히 룸서비스로 불고기를 시켰는데 정말 집밥 같았어요. 체크아웃을 하고 여유롭게 삼십팔 층 꼭대기에 있는 카페를 왔어요. 채광이 너무 좋아요. 오후에는 사람이 많지 않아 한적하게 시간을 보냈어요. 페퍼민트 티가 맛있었지만 역시나 가격은 사악해요. 호텔 내부에 디저트 맛집이 있어서 둘러보는 재미도 있어요. 이쁜 디저트를 보시면서 달콤한 하루 보내세요. 써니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